네, 안녕하세요. 회파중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은 바로 기아의 더 뉴 카니발 9인승 가솔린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과학이죠.
네, 과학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기 위해서 직접 들고 왔고요. 이 매물의 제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 차량은 2024년식 10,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디자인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카니발스러운, 과학스러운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기아 로고가 빡! 나 카니발 빡! 그리고 중요한 건 가격이죠. 이게 이제 요거는 이제 휘발유 차량이고요. 가격은 3,920만 원입니다. 신차가가 4천만 원에 출고가 된 걸로 봤을 때는 약 100만 원의 감가가 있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조금 애매하죠? 카니발 디자인은 나쁘진 않아요, 저는. 우리 막내 PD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도 카니발 좋아합니다. 그리고 얘는 아직 덜 된 과학차예요. 초밥이 없잖아요. 초밥이 없기 때문에 아직 엄청난 과학은 아니다.
<laughs> 아, 그러네요. 아직은 이제 쌀밥 그대로. 카니발 디자인은 뭐 나쁘지 않고 어떻게 보면 조금 각져 있다고 볼 수 있죠. 각과 곡선이 좀 어우러진. 여러분들이 만약에 카니발 디자인 싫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카니발 대체제는 없기 때문에. 물론 수입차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안에서 자세히 한번 측면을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좋습니다.
측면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카니발스러운 측면, 아직 초밥이 얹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초밥이 얹혀지면 완벽한 이제 카니발의 완전체 최종 진화형으로 진화를 하게 되는 거죠.
네.
예를 들면 이제 그 셀처럼, 셀 아나요? 드래곤볼의 셀.
아, 알죠, 알죠, 알죠.
포켓몬으로 따지면 뭐 이제 전설의 포켓몬이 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라고 그냥 우스갯소리로 들으시면 되고요. 일단은 휠은 좀 뭔가 네모네모, 딱 봐도 속도가 정말 빠르겠구나 라는 디자인은 아닙니다. 이제 목적 자체가 이제 다목적이기 때문에 휠도 그거에 맞게 디자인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별히 뭐 옆면은 소개드릴 게 없는데 이제 한 가지 카니발의 꽃이죠. 옷을 오토 슬라이드가 들어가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야.
그래서 오토 슬라이드는 카니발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필수 옵션 중에 하나인데 정말 편해요, 요거는. 근데 옛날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오토 슬라이드가, 그러니까 옛날 카니발, 요즘 거 말고요. 11년도 뭐 12년도 카니발에는 그 전 카니발도 오토 슬라이드가 고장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어머.
어쨌든 오토 슬라이드가 요즘에는 잘 고장이 안 나겠지만 정말 옛날 차들은 고장이 나는 경우도 있었다. 그래도 중고차를 구매하셔 오시면 한 번쯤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고, 이 차는 이제 2024년식 10,000km밖에 운행을 안 했기 때문에 새 차나 다름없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좋습니다.
먼저 타 있을까요? 아, 뒤에 해야죠. 아, 또 더워서 마음이 급했습니다. 아, 쏘리. 카니발의 이제 후면으로 왔는데요. 우리가 저번에 제네시스 GV80 후면을 보고 좀 감탄을 한 적이 좀 있죠. 그 이유가 뭔가 일체감, 테일 램프와 뭔가 전체적인 후면 모습이 일체감이 느껴졌다면 요거는 조금 이질감이 듭니다. 이유는 바로 이제 돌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갖다 붙인 느낌. 그래도 디자인은 저는 나쁘진 않다고 봐요. 왜냐면 이제 어쨌든 카니발을 사시는 고객님들은 주로 영포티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영포티들 응원합니다.
아무래도 디자인 자체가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최적화되지 않았을까. 일단 한번 트렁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동 트렁크, 이제 전동 트렁크를 열은 모습이고요. 이 차는 9인승이기 때문에 이 하단에 시트가 3인 시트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젖히면 9명까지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 솔직히 9인승 차량은 꽉꽉 채워서 타시는 분들 거의 없으세요. 9인이라고 해도 쾌적하지도 않고요. 보통은 이게 평상시 접어놨다가 정말 대가족이 여행을 간다던가 그럴 때 젖혀놔서 이제 젖혀서 타죠.
좀 불편하긴 하겠네요.
예, 많이 불편해요. 그래서 아이들을 탈 수 있는데 평소에는 그럴 일이 거의 없다는 점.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카니발은 이제 큰 차에 대한 로망과 어떻게 보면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요 정도 트렁크라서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접혀 있는 상태라도 그렇게 쾌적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실까요?
좋아요.
네.
<laughs> 전동이라는 점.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카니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키로수가 이제 12,000km 운행한 한 차량답게 차도 정말 조용하고 휘발유 차량이라 실내에서도 조용합니다. 에어컨 소리만 들립니다. 거의 이제 밖에 소음도 거의 차단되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운전좌석에서 웬만한 건 조작이 가능하다. 아까 카니발의 꽃이라 그랬죠? 오토 슬라이드도 조작이 가능하고요. 좌우 조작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공간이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네, 굉장히, 네.
예, 폭이 굉장히 크죠. 거의 한 뼘 조금 넘는데, 일단은 공간도, 적재 공간도 좋고 여기도 좋죠. 센터 fascia 공간이 적절히 되어 있고 USB-C 타입도 충전할 수 있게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실내 디자인은 깔끔합니다. 그냥 블랙과 이제 그레이 투톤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블랙이 이제 비율이 더 높고요. 그리고 여기 딱 좋은 게 이제 요 일체된 느낌의 슈퍼비전 계기판이 되어 있어서 깔끔합니다.
일체된.
깔끔하다는 말밖에 드릴 게 없어요. 전자식 기어도 요즘에는 흔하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죠. 아날로그 기어 방식은 이제 찾기가 이제 앞으로는 점점 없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는 연식이 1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볼 게 없습니다. 이유는 신차 보증기간이 살아있기 때문에 3년에 6만, 5년에 10만, 걱정이 없는 차다.
그래서 가격이 엄청 싼 편은 아닌 게 이해가 갑니다.
네, 그래서 그게 조금 그렇긴 하죠. 신차가가 4천인데 요게 중고차가가 3,920이면 이제 난 이제 신차 기다리기 지겨워, 그냥 바로 100만 원 싸게 사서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적합한 차량이고, 그게 아니더라도 난 새 차 살래, 좀 기다려도 되겠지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냥 신차를 사시는 것도 가격적으로 봤을 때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수요는 있을 거예요. 카니발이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카니발을 제대로 찍은 적이 없어서 사실 이 카니발은 카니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네, 그쵸. 축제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뒷좌석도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실 거기 때문에 뒷좌석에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는 게 어떨까.
축제죠, 축제. 또 넓으니까.
네, 한번 좀 옮겨볼게요.
네?
네, 이제 카니발의 후석에 왔습니다. 카니발 후석은 아무래도 운전자석이나 이제 동승자석보다는 이렇게 막 쾌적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옆에 이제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또 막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9인승이 그거 되는 거죠. 버스 전용 차도?
네, 버스 전용 차선으로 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에는 공조 시스템이 뭐 앞좌석에서 조절할 수 있지만 뒷좌석에서도 조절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이 여기 있고요. 조절하게 되면 에어컨이 이렇게 나오고요. 또 이제 사람에 따라서 춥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걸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 조절이 가능합니다.
오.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가끔 뭐 특정 차종에 한해서 안 좋은 이미지가 내비쳐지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은 아반떼 이제 N 시리즈라던가, 그리고 기아 쪽에는 뭐 K5, K7, 이제 카니발이 이제 점점 진화를 하고 있죠.
궁금한 게 있는데 K5도 과학이잖아요.
네. 네.
근데 어쩌다가 이제 K5로 다음으로 사는 카니발, 어쩌다가 이 카니발이 과학이 됐을까?
그걸 잘 생각해 보세요. 카니발 타시던 분들이 이제 결혼을 하시고 아이가 생기고 이제 그 세대가 넘어온 거죠.
네. 아, K5 타던 사람들이.
<laughs> 점점점. 이제 K5, K7, 이제 카니발로 이제 넘어와서 그런 게 아닐까, 그냥 제 추측입니다.
웃긴 댓글이 30, 40대가 카니발을 끌고 초밥을 탔다?
네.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90% 이상 확률로 과학이다.
다 그 예전에 K5를 타셨던 분들이 이제 넘어온 거죠. 기변을 하신 거죠. 이제 한동안 이제 그 유튜브에서 신도시 아재들이 이제 타는 차로 희화화되기도 했고 꾸며지기도 했는데, 그만큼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밈도 생기는 게 아닐까.
사실 카니발이 애기가 많아버리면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큰 차가 필요하잖아요.
그렇기도 하고요. 국산차잖아요. 우리나라 차에서는 요거밖에 없는데 뭐 그렇다고 팰리세이드를 타자니 조금 좁고, 그렇다고 수입차를 가자니 수입차에서도 알파드가 있고 또 이제 혼다 오디세이가 있죠.
네.
근데 이제 혼다 오디세이는 뭔가 일본 차라 그런지 되게 디자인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그냥 일본스러워요. 그러니까 되게 무난무난하고 특징이 없고, 그래서 어르신들이 좀 좋아하죠. 왜냐면 일본 어르신들은 큰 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예전부터 일본 차가 좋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니까. 근데 요즘 이제 젊은 사람들 이 타기에는 조금 뭔가 밋밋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다.
근데 알파드는 전면이 탱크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또 혼다 오디세이나 알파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일본에서도 이 큰 대형차 이런 것들이 과학이라는 소리를 듣는데요.
근데 그거는 이제 약간 이거는 전혀 뭐 과학적 근거도 없고 제 생각을 얘기하자면 인문학적으로 봤을 때 큰 차를 좋아하는 분들은 좀 과시욕이 있지 않나. 과시욕이 있으면 과시욕을 그거를 뭔가 좀 이렇게 뿜뿜 하고 싶겠죠. 막 뻔뻔 올라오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차를 타면 뭔가 세게도 밟고 싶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어쨌든 카니발은 차는 좋아요. 이만한 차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좀 안타까운 것 같은 게 이 카니발이 과학이란 소리 들어서 이미지가 많이 폄하가 돼 있잖아요. 물론 그럼에도 도로에는 카니발이 굉장히 많지만 안 그런 사람도 있을 텐데 그 대체제가 없다는 말이 정확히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이제 대체 불가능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시트가 다 독립이 되어 있잖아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는 뭐 시트 앞에 두 개, 운전석 시트 두 개 있고 뒤에 세 자리 세 명이 앉을 수 있게끔 다 붙어 있잖아요.
아, 네.
일단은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카시트도 개별로 장착하기 쉽고, 그리고 유모차를 실어도 쾌적한 운행이 가능하다, 쾌적한 여행이 가능하다는 점, 그 점을 정말 높이 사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대체할 차가 없긴 하네요.
네. 그리고 우리 이제 또 그런 안 좋은 이미지가 생긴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이제 또 가장들이 억누르고 살잖아요, 한국에서는.
아, 그쵸.
이제 혼자 운전할 때는 뭔가 이제 그 풀어 헤쳐지는 게 아닐까. <laughs> 뭔가 욕구를 그냥 쫙 방출하는 느낌으로 운전을 하시는 게 아닐까. 카니발은 저도 지금 타고 싶어요. 근데 차가 좀 크니까 여성분들이 운전하기엔 좀 많이 무리가 있죠. 주차할 때나. 차가 크다 그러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저도 부담스러워요, 사실.
네. 그래서 카니발은 운전해보다 보면 적응되면 그냥 차가 크고 길구나, 어차피 뭐 후방 카메라 다 있었는데 예전에 후방 카메라 없을 때는 운전하기가 좀 힘들었죠. 소리 삐삐삐 소리만 날 때, 그거 없을 때도 더 힘들었겠죠. 일단 타겟 자체가 남성분들 가장 위주잖아요. 가장이나 이제 연예인들, 로드매니저, 뭐 이제 뭐 회사 이동용, 다목적용이기 때문에 세컨 카로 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메인으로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카니발을 선택하실 때 잘 고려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지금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회파 중에 카니발 한 줄 평은?
아, 이건 좀 어렵지만 축제다.
왜 이렇게 의미가 많이 담겨있지? <laughs>
<laughs> 모든 의미가 함축되어 있다.
아,
축제에서는 과학도 허용됩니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오늘 카니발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 차, 이 매물에 한정해서 신차를 기다리기 싫거나 나는 그냥 빨리 차를 타고 싶다 뭐 하시는 분들도 이 차도 괜찮고요. 대신 이제 연비가 이제 휘발유다 보니까 좋지 않다는 점. 그래서 오늘 지금 이제 카니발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 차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회파중으로 연락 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말고도 이거보다 저렴하면서도 가성비 좋은 매물도 많으니까요. 저희 꼭 회파중으로 방문 부탁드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회파중이었습니다. 안녕! 다음에 봬요.
회파중 전화로 달려가자. 회파중 딱 1분이면 해결될 일. 연체 no 증빙 오케이 속이 시원하길. Yeah.